애지중지 키운 제 아들이 이제는 너무 소름 돋습니다. 제가 잘못한 걸까요? 저는 일이 바쁜 아들 내외를 대신해 손녀 서윤이를 돌보곤 했습니다. 어느 날 서윤이가 소꿉놀이를 하다 캔 맥주 마시는 흉내를 내는 걸 보고 놀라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
엄마가 맨날 이렇게 해요.
그 후로도 몇 번 서윤이가 그런 행동을 하여 심란한 마음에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결국 며느리 몰래 집을 찾아갔는데 그 광경은 사연을 적는 지금도 손이 떨릴 정도로 참혹했습니다. 집은 쓰레기와 맥주 캔으로 가득했고 아이 방에서도 맥주 냄새가 났습니다. 화를 참지 못해 며느리에게 따졌더니 며느리는 이렇게 변명했습니다.
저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가끔은 좀 쉬는 거예요.
저녁에 아들이 돌아오길래 자초지종을 설명했지만 아들은 마치 생판 남을 대하듯 애가 굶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 며 오히려 말도 없이 찾아왔다며 저를 떠밀듯 쫓아내더군요. 그 이후로 아들은 제 전화도 받지 않고 서윤이는 사돈댁에만 맡겨지는 듯 합니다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 제가 너무 과민 반응을 한 걸까요? 댓글로 조언 부탁드립니다.